안녕하세요. 감포 청년어부네 어부누나입니다. 오늘은 감포 청년어부네 수족관 청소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수족관은 주기적으로 청소를 잘 해줘야겠죠? 청년어부가 장어를 손질하는 동안 어부의 아빠께서 수족관 청소를 맡아주셨어요. 유리에 낀 이끼도 깨끗하게 구석구석 청소해 주셨답니다. 수족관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기계도 깨끗하게 해서 정리해주고요. 특히 추운 겨울 바닷속이 아닌 수족관이라 수온 유지가 어려운 만큼 수온을 유지해주는 장치도 청소해줍니다. 다시 수족관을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소해주고요. 타다! 제법 깨끗해졌죠? 자, 다음은 물고기들이 헤엄칠 수 있는 바닷물을 채워줘야겠죠? 이 바닷물은 집 앞 부두에서 큰 물탱크 안에 바닷물을 길어온 것인데요. 펌프와 긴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족관으로 옮깁니다. 위층에서부터 물을 채워주는데요. 이렇게 긴 호스를 따라서 가면 보이시나요? 저렇게 큰 통 물탱크 안에 바닷물을 옮겨서 담아오는데요. 위층에서부터 물을 채워주겠습니다. 물멍 한번 하고 가실까요? 자, 이제 물이 다 채워지면 위에 물이 차면 자연스레 아래로 이어지고요. 다시 호스를 아래로 내려 물을 채웁니다.
자, 이제 물이 다 채워지면 이사갔던 친구들을 다시 데려와야겠죠? 해삼과 물고기들, 그리고 문어 친구들, 장어까지 하나하나 옮겨주면 우리 친구들 이사 끝! 옆에 있는 수족관도 똑같이 청소해주면 됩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감포 청년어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플리즈! 다음엔 감포 청년어부의 목소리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안녕!